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현풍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예비 고2 김민재라고 합니다. 제가 이 유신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어머니와 겨울방학에 공부를 하려 했는데 딱 공부를 하려 했는데 찾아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친구가 마침 유신학원에 다녀가지고 친구가 저한테 유신학원 한번 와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머니와 상담차 이 유신학원을 방문했는데 시설 좋고 학생 관리 프로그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유신학원을 다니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수업은 정대웅 선생님의 영어 수업이 가장 마음에 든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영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단어인데 정대웅 쌤이 단어를 정말 빡세게 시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수업 시간에 이해가 잘 안 간다 하면 직접 오셔서 또 수업 직접 지도를 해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어 수업이 가장 잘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앞에서 말했다시피 학원 시스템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학원 조교쌤들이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만들어요. 멍도 못 때리게 하고 잠도 못 자게 하고 그냥 펜을 잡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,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장 이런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이제 저는 또 분위기를 중요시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 학원의 분위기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이 학원 일단 쌤들, 제가 좀 내성적인데 선생님들이 먼저 다가와서 질문도 해주시고 또 물어봐 주시니까 내성적일 수가 없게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이런 수업 화목한 분위기가 정말 좋고요. 또 유신학원에는 또 바로 옆에 스터디 카페가 있기 때문에 저런 곳에서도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다, 이런 점 때문에 저는 이 유신학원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